이 실습 영상에서 사용하는 키트를 무료로 받는 방법은 더보기란의 링크로 들어가서 로봇 코딩 기초 과정을 수강 신청해주세요.
이제 on-chip을 이용하여 하우스봇에 있는 LED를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On-chip을 가지고 와서 스타트 아래에 연결해 줍니다. 오른쪽 위에 있는 체크박스를 클릭하면 포트 1번부터 포트 5번까지 보이는데요. 제어기의 포트 번호와 일치합니다. 포트 1번에 연결된 주황색 LED와 2번에 있는 빨간색 LED를 선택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on-chip에 1번과 2번이 표시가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운로드 버튼을 클릭하여 프로그램을 로봇으로 다운받아 보겠습니다. Run을 누르면 로봇이 동작을 하게 됩니다. 하우스봇의 LED가 켜질까요? 프로그램만 보면 켜질 것 같지만 실제로는 동작을 해보면 켜지지 않습니다. LED를 켜는 시간이 없기 때문입니다. 왼쪽에 delay 칩을 가져와서 on-chip 아래에 연결해 주겠습니다. 프로그램이 시작되면 on-chip이 실행되는데 포트 1번과 2번에 연결된 LED를 켜라는 명령을 주었지만 얼마만큼 LED를 켜라는 명령을 주지 않았기 때문에 동작을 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Delay 칩을 이용하여 시간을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속성창을 클릭한 후 3초 동안 LED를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다운로드를 클릭하고 Run을 클릭하여 실행해 보겠습니다. 다운로드가 완료가 되면 전원을 켜보겠습니다. 3초간 LED가 켜지고 다시 LED가 꺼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LED를 1초 간격으로 두 번 깜빡이도록 코딩을 해보겠습니다. 1번과 2번 포트의 delay 시간을 3초가 아니라 1초로 변경을 해주어야 합니다. 그 다음에는 chips를 클릭하여 off chip을 가져와서 연결해 줍니다. Off chip은 LED나 버저를 끌 때 사용하는 칩인데요. 끄고 싶은 포트 번호를 선택해 주면 됩니다.
포트 1번과 2번을 꺼야 하기 때문에 1, 2번 포트를 선택해 줍니다. 그리고 깜빡이기 위해서는 꺼 있는 시간을 주어야 하기 때문에 on chip을 1초 유지, 그리고 off chip도 1초를 유지하도록 delay를 주어야 합니다. 두 번 깜빡여야 하기 때문에 delay 아래에 다시 on chip을 연결해 주어야 합니다. 이번에도 포트 1과 2를 선택해 줍니다. 그리고 delay chip도 가져와서 시간 설정을 해줍니다. 그리고 다시 꺼주어야 하기 때문에 chips에서 off chip을 가져와 연결해 줍니다. Off chip 아래에 delay를 넣어주어야 할까요? 안 넣어도 될까요? 두 번 깜빡이기 위해서 LED를 켜고 끄고 그리고 기다리고 다시 켜고 끄도록 코딩했습니다. LED를 끄고 프로그램이 종료되기 때문에 끄는 시간에 delay는 주지 않아도 됩니다. Delay를 넣어도 상관은 없습니다. 다운로드를 클릭하여 로봇으로 다운을 받아보겠습니다. Run을 클릭하여 실행해 보겠습니다. 다운로드가 완료가 되면 로봇의 전원을 켜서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주황색, 빨간색 LED가 두 번 깜빡이고 멈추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